가벼운데 튼튼한 두 마리 토끼 다 잡는 휴대용 노트북 거치대 소개합니다. 휴대하기 좋고 집이나 사무실 책상에 고정형으로 사용해도 손색 없습니다. 무게가 이백구십 그램이지만 알루미늄 합금 재질이어서 가볍고 견고합니다. 약간의 묵직함이 무거운 노트북도 안정감 있게 거치할 수 있게 해줍니다. 거치대를 양 옆으로 펼치면 최대 십팔 센티미터까지 펼칠 수 있습니다. 다시 접으면 거치대 폭이 사 점 이 센티미터로 줄어듭니다. 파우치에 넣어서 어디든 휴대하고 다닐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노트북 하중을 받치는 하단부 높이가 높습니다. 두꺼운 노트북도 높이 올렸을 때 아래로 미끄러지지 않게 안전하게 받쳐줍니다. 하중 받는 곳에 쿠션 패드가 부착되어 있어 흠집 걱정 없이 거치할 수 있습니다. 노트북 거치대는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노트북 높이를 자기 눈높이에 맞춰야 바른 자세를 유지해주고 굽은 등 거북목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 거치대는 육 단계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지지대를 여섯 개의 구멍에 고정해서 원하는 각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거치대를 펼치면 빈 공간이 생겨서 냉각팬 작동에도 최적입니다. 노트북뿐만 아니라 다용도로 거치 가능한 가성비 제품입니다. 가볍지만 약간의 묵직한 무게 때문에 견고하고 안정감이 있어서 사무실이나 개인 책상에 고정해서 사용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노트북 거치대 고민 중이라면 이 제품 꼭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이 제품이 현재 쿠팡 인기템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구매평이 무려 팔천육백사십삼 개며 별점은 오 점 만점에 네 개 반입니다. 지금 할인 가격 확인하고 싶다면 아래 더보기 설명란 또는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좋은 기회 놓치지 마세요.